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심을 먹고 이 아빠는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저는 그 옆에서 게임을 할 건데요. 돈키호테로 갈 겁니다. 여기 일단 시장에 진입을 했거든요. 시장 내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보시죠. 맛있는 것들이 한가득이네요. 우와.
맛있는 건 가까이서 보여줘야 돼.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자전거 금지라고 딱 써져 있고.
여기는 구로문 시장이에요. 라고 생각해.
구로몬 시장입니다. 과자,
과자, 젤리.
젤리, 맛있는 것들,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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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보이죠?
우와.
우와, 맛있게 먹어. 다시 가자. 우와, 고기, 고기. 고기다, 고기. 여기 음식점이네요, 음식점. 우와, 맛있겠다. 가자.
야, 우동도 판다.
우와, 맛있겠는데? 우와.
멜론 주스다. 먹어볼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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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장어. 맛있게 먹으면 빨
아, 근데 다 한자여서 너무 어지러운데?
뭐라고?
한자여서 어지러워. 어, 메뉴판 보여줘야 할까? 와, 맛있는 거.
머리만 팔아.
이거 어떤 머리야?
대머리?
맞네, 대머리. 우와. 시장 안에 시장이네. 시장 안에 마트입니다, 여기.
시장 안에 마트가 있네.
우와. 이건 시장 안에 마트.
사람이 엄청 많다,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우와, 시장에 또 마트가 있네. 우와. 칫솔이랑 치약이랑 컵이 있네. 오, 우와, 우와,
왕머리.
우와.
왕새우.
오, 여기 안에 피가 있어.
아빠는 새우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여기 안에 빨간 색깔 보이면 피예요. 자, 다시 갑시다.
이제 타코야키다.
여기가 타코야키. 오. 우와, 맛있겠다.
새우튀김.
새우튀김. 맛있겠다. 이제부터 갈림길인데 어디야? 우와, 잠깐만 아빠. 거기에 생선 모형, 생선 모형 보이시는 분. 잘 보이네. 다시 가봅시다. 포기다, 포기. 오백 엔 하고 싶다.
오백 엔은 얼마죠?
어? 오, 사천구백 원?
그래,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에리파타. 이렇게. 자, 이제 돈키호테로 가는 길. 자, 이제부터 시장 말고 다른 곳을.
점심은 뭐 먹을까요?
돈? 모르겠는데. 한번, 우와.
소고기하고 우동을 먹을까요?
오케이. 아니. 와.
볶음밥을 먹을까요? 우리 건너갈 거야?
어디로? 자, 여기 건너갈 거야?
어.
저 위에. 일본은 남다르다. 택시, 택시. 자, 조금만 시야를 좁히고, 하늘을 조금, 어, 좀 높이 보여주죠. 요만큼? 이 저기 좀 보여. 아빠 이거 봐봐. 와. 저는 키가 작아서 못 봤습니다만. 사, 사, 사. 아빠씨 뭐야?
너무 가깝잖아, 이렇게 멀리서 보고.
수.
자, 잠깐 기다리는 시간을 이용해 태극 쌈장.
싫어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죠. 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맞지, 아빠?
어.
오, 람보르기니! 람보르.
아까 장난감 가게에 있던 건데?
람보르기니.
그지?
오! 맞아. 그 하얀 색깔. 내가 갖고 싶다고 했던 그 람보르기니.
어.
아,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저희는 잠깐 마트에 갔다 왔었습니다. 거기에서 뽑기도 했는데 돈을 날렸고,
뽑기 얼마나치 했죠? 몇 번 했죠?
어, 이십 번 정도?
맞아, 이십 번 했는데 몇 개 뽑았죠?
영 개! 와, 진짜 선 넘었는데. 아, 진짜 다 잡을 뻔했는데.
그래, 아까 우리 뽑기 하는 거 영상을 안 찍었네?
어. 그리고 그 레쿠자, 그거 포켓몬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 레쿠자라는 포켓몬이 있는데, 그것도 만들다가 나온 겁니다. 점심 먹으러. 집에 가서 영상 찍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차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들리냐. 아, 이 패밀리마트 보이죠? 패밀리마트. 한마디로 가족마트입니다. 여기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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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여기로 가는 거야?
아니,
이쪽이야? 카메라 방향으로 가? 아빠 이쪽?
우리 길 건너서 가자, 민지. 여기 햇볕이 너무.
아, 기다리는 동안 뭔가를. 아, 허기 워기 허기 워기 엘레리가레리.
뭐 한 거죠?
춤춘 거예요. 아, 덥다. 지금 너무 더워요. 아, 더워.
아빠랑 오늘 저녁에 유튜브 바로 올릴까?
어, 오케이.
뒤로 조금 나올까?
띠로리로리띠. 어, 저기 일본. 일본 국기. 아, 눈부셔. 아빠 앞에 가면.
일본 경찰관이 있어. 도로 경찰이네요. 카메라로 하는 장난 타임. 딴 도로란 따라라따따라다 딴 도로 따따따라다. 카메라로 하는 장난. 카메라 장난 끝났고요. 곧 있으면 바뀔 것 같습니다만 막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소리가 들려요.